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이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의 기도 제목과 또 우리의 말씀이, 받은 말씀이 성취되고 응답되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불신앙이 무너지고 믿음이 회복되어지는 응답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12절 말씀입니다. 1장 12절부터 27절까지 말씀, 21절, 1장 12절부터 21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있는 말씀 보이십니까?
네, 보입니다.
네, 그러면 교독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네, 네, 그 제가 읽은 거고요.
아,
예, 예, 13절. 네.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아멘. 네, 우리가 우리의 삶의 방법은 다 다릅니다. 우리의 삶의 방법은 다 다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동일하게 받지만 우리의 모든 삶에서는 다르게 나타나시는 것이죠. 그런데 같은 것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의 유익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삶이 응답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의 모양은 다르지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응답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서 가지는 성도의 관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은 고난이라는 가면을 쓰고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낙심하고 여기서 많은 이 응답을, 축복을 놓치게 되죠. 축복은 사람을 통하여, 환경을 통하여, 또 사건을 통하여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하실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참 축복을 믿음을 가진 자에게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시험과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어떤 이는 믿음이 더욱 연약해져서 넘어지고 맙니다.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시련이 오든지 어려움이 오든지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성취되고 응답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려운 일이 오면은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싫어하시는구나 이렇게 착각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뭐가 내가 원하는 게 되면은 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또 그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완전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은 나에게 문제가 있든 고난이 오든 축복이 오든 하나님은 늘 나를 사랑하시고 늘 나를 지키고 계시고 늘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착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출애굽기 14장 10절부터 14절 보니까 곤경에 빠졌을 때 나타난 두 종류의 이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문제가 왔냐? 홍해가 앞에 가로막힌 거예요. 홍해가 앞에 딱 가로막혀 문제가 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사람들이 모세를 죽이고 우리 노예로 돌아가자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고 모세를 따르는 사람도 있었거든요. 또 다른 문제가 있죠. 또 어떤 문제가 있었어요? 정탐꾼들이 정탐을 하고 돌아왔어요. 근데 그 12명의 지파에 한 명씩 보낸 그 12명의 지파들 중에서 10명은 거인이 살고 있고 우리는 메뚜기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나머지 2명은 뭐라고 얘기했어요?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우리가 가면 능히 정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뭐만 바라보길 원하시냐? 하나님만 바라보길 원하세요. 환경을 바라보길 원하지 않으세요. 우리 앞에 있는 문제를 바라보기를 원치 않으세요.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살고 애굽에서 오랫동안 살았잖아요. 400여 년을 살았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나와서 이스라엘 땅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가는 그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은요, 많은 불신앙을 하기도 하고 또 믿음의 선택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하나님이 바라는 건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 여러 가지를 막 요구하신 게 아닙니다. 딱 하나예요. 오늘도 제가 카톡으로 말씀을 보내드렸던 것처럼 신명기 28장 말씀처럼 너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살아라. 그거예요. 그거밖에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게 없었어요. 오직 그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살아라. 하나님이 얼마나 완벽하게 준비를 해주셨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파의 반은 그리심산으로 올라가고 또 지파의 반은 에발산으로 올라가라. 그래서 에발산에 그리심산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축복의 메시지를, 에발산에 있는 사람들의 메시지는 즉 저주의 메시지를 선포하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축복받을 것이고 저주받으면 죽을 것이다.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28장이 신명기 28장이 60 몇 절까지 있는데 1절부터 14절까지는 뭘 얘기하고 있냐면 축복의 메시지를 선포해요. 네가 어떻게 해도 너는 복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저주받을 것이다. 나머지는 다 저주에 관한 내용이거든요. 근데 그 안타깝게도 저주의 내용이 성취가 돼요. 그 내용, 저주의 내용 중에 뭐가 나오냐면 너희들은 너희들의 자식을 삶아 먹을 것이다. 다른 이민족이 쳐들어와서 곤경에 빠졌을 때 너희들은 너희들의 자식을 삶아 먹을 것이다. 그게 말씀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말씀이 성취됐잖아요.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바벨론이 쳐들어왔을 때 성을 에워싸니까 먹을 게 없어가지고 자식을 삶아 먹었잖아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뭐만 하면 되냐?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믿음의 고백만 하면 됩니다.
우리가 이 선택의 기로에 들어섰을 때 믿음의 선택만 하면 돼요. 창세기 39장 1절로 6절, 그리고 19절에서 23절에도 요셉은 얼마든지 불신앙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이었어요. 불신앙할 수 있는 좋은 환경. 그런데 거기에서 불신앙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언약을 붙잡고 끝까지 불신앙하지 않았거든요. 형들한테 죽일 놈 살릴 놈 하면서, 예? 하나님을 저주할 수도 있거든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이럴 수 있거든요. 근데 요셉은 입을 뻥끗 하나도 안 하고 믿음의 고백만 했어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어요. 그 약속이 뭡니까? 해와 달과 11별들이 너에게 절하고 11 별단들이 너에게 절하는 이 비밀을 요셉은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불신앙하지 않았습니다. 노예가 되었을 때도 죄수가 되었을 때도 절대 불신앙하지 않았어요. 욥기서 1장 20절에서 21절 말씀에도 혹시 보이시나요?
네, 보입니다.
예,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
네, 아멘.
아멘.
욥이 정말 잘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불신앙의 환경, 당연히 불신앙해야 될 환경 아닙니까? 자기의 재산도 다 잃어버리고 자식들도 죽고 부인마저도 차라리 당신 그렇게 살려면 하나님을 저주하고 그냥 죽어라, 이렇게까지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환난 당할 때 넘어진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방법을 잘 몰랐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좀 읽어주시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네.
네. 세상에서는 망할 일이 생기면 망하는 건데 하나님의 그 경륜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는 망할 일도 축복으로 바뀌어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거든요. 환난의 결과를 잘 몰랐기 때문이죠. 야고보서 1장 2절로 4절 말씀도 읽어주십시오.
내 형제들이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그래서 믿음의 실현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그러면 뭐가 돼요? 부족함이 없게 하려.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또한 하나님께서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능히 너희로 감당하게 하신다고도 말씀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이 변장되어 오는 이유가 있어요. 고린도후서 1장 3절도 읽어주시죠.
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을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위로의 하나님이세요.
위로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의 모든 고통을 다 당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고통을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2장 6절에서 11절 말씀도 좀 읽어주십시오.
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이들마다 채찍질하심이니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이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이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들이 아니니라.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느냐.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자기의 뜻대로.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이 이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아멘.
네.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받는 핍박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 어떤 무슨 핍박이라도 그리스도인이 멸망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리스도라는 그 기독교가 없어진 적은 한 번도 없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의 자녀를 결국은 지키십니다.
아멘.
네, 환난 이후에 오는 실제적인 축복을 몰랐기 때문이죠. 이건 제가 읽을게요. 출애굽기 14장 31절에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예, 그래서 애굽 사람들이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백성들이 봤어요. 그러니까 그제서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를 지도자로 인정하고 모세를 믿기 시작했죠. 그래서 실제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자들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왔을 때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미치지 않았어요. 애굽 사람에게만 미쳤어요. 유월절 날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은 죽음의 천사가 그 어린 양의 피를 보고 뛰어넘어갔다 그랬습니다. Pass over 했다 그랬어요. 저주의 세력이 오다가도 저주인 것 같으나 믿음을 가진 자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겁니다. 시험 당할 때 하나님의 약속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로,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일단 염려하지 말아야 돼요. 왜냐? 염려는 우리의 신앙을 마비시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지도 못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내 마음을 후벼 파게 만들어요. 그래서 나를 마비시켜서 나를 죽게 만들어요. 그래서 염려는 절대 하지 말아야 돼요. 사단이 가장 바라는 게 우리가 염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뭐 하라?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했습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 염려는 물러가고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나를 지키고 보호해 주시는 거죠. 데살로니가 5장 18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기뻐하고 감사하는 사람은요, 불신앙이 찾아올 수가 없어요. 오늘 감사할 것을 자꾸 찾으십시오. 오늘 기도할 제목을 찾으십시오. 그러면 불신앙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5절 말씀도 읽어주시겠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아멘. 네. 항상 감사와 찬송이 우리 형제님의 입에 붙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걱정하지 마시고 걱정하기 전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걱정이 없을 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걱정이 올 때 기도하지 마시고 평안할 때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어려움과 불신앙이 몰려올 때 평상시에 했던 그 기도의 능력으로 물리치십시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가지는 성도의 관점이거든요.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의 관점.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사건과 문제와 내 환경을 보냐, 그게 정말 중요해요. 믿음의 눈을 가십시오. 모세와 같은 눈을 가지십시오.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눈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성령의 충만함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형제님을 통해서 불신앙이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신앙생활의 삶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런 응답을 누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교통 역사하심이 이제 불신앙의 눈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언약을 성취해 나가시는 그 언약을 믿고 따라가기를 원하는 감사와 찬송과 하나님께 영광 돌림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자녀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